삼십 년을 무시하더니 이제 와서 간병하라고요? 쓰러지기 전까지는 저를 하인 취급하시더니 이제 와서 며느리니까 당연히 돌봐야 한다고요? 죄송하지만 못합니다. 제 인생도 소중하니까요.
제 이름은 김미숙, 올해 쉰여덟입니다. 삼십 년 전 스물여덟의 나이로 이 집 며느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시집살이가 이렇게 지옥 같을 줄은 몰랐습니다. 시어머니 박영순, 여든셋의 그분은 제가 들어온 첫날부터 저를 무시했습니다. 인사를 해도 고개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밥을 해드려도 맛없다며 상을 밀어내셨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전 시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중풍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그분이 쓰러졌다고 해서 제가 간병해야 한다는 당연한 듯한 분위기. 아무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지만 모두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인 제가 돌봐야 한다고. 과연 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삼십 년을 참았던 제가 이번에도 고개를 숙였을까요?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김미숙 씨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년 전 결혼식 날, 저는 행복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남편 손을 잡았을 때 앞으로 펼쳐질 삶이 장밋빛일 거라 믿었습니다. 남편 정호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연애할 때 다정했고 저를 아껴줬습니다. 시댁은 서울 변두리의 작은 집을 가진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시댁 문을 들어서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시어머니 박영순은 저를 쳐다보지도 않으셨습니다. 인사를 드렸지만 고개도 끄덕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방으로 들어가라는 손짓만 하셨습니다. 남편은 어색하게 웃으며 엄마가 원래 과묵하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첫 아침상을 차렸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국을 끓였습니다. 정성껏 차린 상을 시어머니 앞에 놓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국 한 숟가락 뜨시더니 상을 밀어냈습니다. 국이 짜다고 밥이 설익었다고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분명 간을 맞춰봤는데 밥도 제대로 됐는데 다시 하겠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이미 방으로 들어가신 뒤였습니다. 그런 일이 매일 반복됐습니다. 뭘 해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셨습니다. 청소를 해도 구석이 더럽다고, 빨래를 해도 때가 남았다고 끊임없이 지적하셨습니다. 저는 더 잘하려고 애썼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집안일을 했습니다. 손이 트고 허리가 아파도 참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혼 육 개월쯤 됐을 때 친정 부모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딸이 보고 싶으셨던 겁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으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차갑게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 보러 왔으면 미리 연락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오늘은 바쁘니 다음에 오라고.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현관에서 울었습니다. 시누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큰 시누이 수진 씨는 부잣집으로 시집가서 여유롭게 살았습니다. 명절 때마다 오셨지만 설거지 하나 거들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혼자 일하는 동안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셨습니다. 작은 시누이 혜진 씨는 간호사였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 거의 오지 않으셨습니다. 오셔도 잠깐 얼굴만 비추고 가셨습니다. 어머니 수발은 당연히 며느리 몫이라는 듯 행동하셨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너무 힘들다고 시누이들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남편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엄마 성격이 원래 그렇다고 조금만 참으라고. 시누이들은 각자 사정이 있다고 저보고 이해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해하라고요? 제 고통은 누가 이해해주나요? 삼 년째 되던 해 저는 무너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눈을 뜨면 눈물이 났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이 없었습니다. 잠을 자도 악몽을 꿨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는 우울증이라고 했습니다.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약을 보시고 비웃으셨습니다. 정신병자라고, 그러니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시간은 흘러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 집에서 살았습니다. 우울증 약을 먹으며 버텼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식어갔지만 이혼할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저를 무시했고 시누이들은 여전히 방관했습니다. 저는 그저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오 년 전 저는 작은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카페를 열기로 한 겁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동네 상가 작은 공간을 얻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반대하셨습니다. 며느리가 밖에 나가서 돈 벌면 집안일은 누가 하냐고. 하지만 저는 처음으로 고집을 부렸습니다. 남편도 말렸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카페를 열었습니다. 그곳은 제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손님들에게 커피를 내리고 케이크를 만들고 미소 지으며 인사하는 시간. 그 시간만큼은 제가 김미숙이었습니다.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니라 카페 사장님이었습니다. 손님들은 저를 존중해줬습니다. 친절하다고, 커피가 맛있다고 칭찬해줬습니다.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를 살게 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을 버텼습니다. 아침에는 시어머니 식사를 챙기고, 낮에는 카페를 운영하고, 저녁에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조금 나아졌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시어머니도 연세가 많으시니 조금만 더 참으면 제 삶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전이었습니다. 남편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셨다고, 병원으로 빨리 오라고. 저는 카페 문을 닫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남편과 시누이들이 이미 와 있었습니다. 큰 시누이 수진 씨는 울고 있었고 작은 시누이 혜진 씨는 의사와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중풍이었습니다. 왼쪽 반신이 마비됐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치료를 하면 조금 나아질 수 있지만 완전히 회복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장기간 입원과 재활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퇴원 후에도 누군가 계속 돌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저라는 걸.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시누이들은 서로 눈치만 봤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한 달간 입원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병원에는 돌아가며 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만 왔습니다. 수진 씨는 손주를 봐야 한다고, 혜진 씨는 병원 근무가 바쁘다고 핑계를 댔습니다. 결국 대부분은 제가 왔습니다. 아침에 병원에 들렀다가 카페로 가고 저녁에 다시 병원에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말을 못하셨지만 눈빛은 여전했습니다. 제가 물을 떠다 드리면 미지근하다는 듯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제가 몸을 닦아드리면 불편하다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쓰러지셨어도 저를 대하는 태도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진 것 같았습니다. 말을 못하시니 짜증을 눈빛으로 표현하셨습니다. 한 달 후 퇴원 날짜가 잡혔습니다. 의사는 집에서 계속 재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저귀를 갈아야 하고 식사를 도와야 하고 약을 챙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누군가 곁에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눈을 보며 말했습니다. 당분간 카페를 쉬면 안 되겠냐고.
어머니가 급하니까. 저는 그 순간 무언가 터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퇴원 날 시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과 시누이들이 도와줬습니다. 침대를 거실로 옮기고 간이 화장실을 설치했습니다. 병원 침대를 렌탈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시누이들은 돌아갔습니다. 수진 씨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언니, 고생 많을 텐데 부탁한다고. 혜진 씨는 필요한 게 있으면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떠났습니다. 그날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시어머니 기저귀를 갈았습니다. 몸을 닦아드리고 옷을 갈아입혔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죽을 쑤어 한 숟가락씩 떠먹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삼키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흘리기도 하셨습니다. 다시 닦고 다시 먹이고 한 끼를 먹이는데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식사 후에는 약을 드렸습니다. 물리치료사가 와서 재활운동을 도왔습니다. 점심 준비를 하고 또 먹이고 설거지를 했습니다. 오후에는 기저귀를 다시 갈았습니다. 저녁을 준비하고 먹이고 또 기저귀를 갔습니다. 밤에도 두세 번씩 깼습니다. 시어머니가 불편해하시면 일어나야 했습니다. 카페는 문을 닫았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더 급하지 않냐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 년간 일궈온 제 공간이 사라졌습니다. 손님들에게 미안하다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당분간 쉰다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분간이 아니라는 걸. 이게 끝이 없을 거라는 걸. 일주일이 지나자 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허리가 아팠습니다. 시어머니를 안아 옮기고 기저귀를 갈고 몸을 닦는 일이 반복되면서 허리가 망가졌습니다. 손목도 아팠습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겼습니다. 거울을 보면 낯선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우울증에 걸렸을 때처럼. 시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들렀습니다. 짧게 얼굴만 보고 갔습니다. 수진 씨는 과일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제게 말했습니다. 언니 고생 많다고, 조금만 힘내라고. 혜진 씨는 어머니 상태를 체크했습니다. 전문가답게 이것저것 조언했습니다. 그리고는 일이 바쁘다며 떠났습니다. 돌봐드리겠다는 말은 아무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퇴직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간병을 돕지 않았습니다. 가끔 어머니 방에 들어가 얼굴만 보고 나왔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하면 미안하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행동으로 보여준 적은 없었습니다. 저녁에는 텔레비전을 보거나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습니다. 간병은 여전히 제 몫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정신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악몽을 꿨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쫓아오는 꿈, 끝없이 기저귀를 가는 꿈, 도망치고 싶은데 발이 묶인 꿈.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에 땀이 나 있었습니다. 우울증 약을 다시 먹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째 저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어느 날 아침 시어머니 기저귀를 갈다가 멈춰섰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를 무시하고 괴롭혔던 분을 제가 왜 이렇게 돌보고 있는가? 며느리니까. 그게 당연한 건가? 시누이들은 딸인데 왜 안 하는가? 남편은 아들인데 왜 안 하는가? 그날 저녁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가족회의를 하자고, 시누이들을 불러달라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남편은 당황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간병 문제를 다시 논의해야 한다고. 남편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요일 오후 가족회의가 열렸습니다. 거실에 남편과 시누이 두 명이 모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방에 계셨습니다. 저는 커피를 내왔습니다. 모두 어색한 표정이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다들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제가 혼자 어머니를 돌봤다고, 하루 스무 시간씩 간병하고 있다고, 몸도 마음도 한계에 다다랐다고 조용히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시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진 씨가 말했습니다. 고생 많다고, 미안하다고. 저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이제 못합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봤습니다. 남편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무슨 소리냐고, 갑자기 왜 그러냐고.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갑자기가 아니라고. 두 달 동안 생각했다고. 이건 제가 혼자 할 일이 아니라고. 혜진 씨가 말했습니다. 그럼 어쩌자는 거냐고.
요양보호사를 쓰자는 거냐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것도 방법이지만 그게 아니라고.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해야 한다고. 딸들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왜 며느리만 해야 하냐고. 수진 씨가 발끈했습니다.
언니가 며느리잖아요. 당연히 해야죠.
그 말에 뭔가 터졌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연하다고요? 삼십 년을 무시하시더니 이제 와서 간병하라고요?
수진 씨가 당황했습니다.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혼한 첫날부터 저를 무시하셨어요. 밥을 해도 맛없다고 상을 엎으셨어요. 친정 부모님이 오셔도 쫓아내셨어요. 삼십 년 동안 저를 사람 취급 안 하셨어요. 그런 분을 제가 왜 돌봐야 하나요?
남편이 말을 막으려 했습니다. 진정하라고, 다들 있는데 왜 이러냐고. 저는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삼십 년 동안 내 편을 한 번도 들어준 적 없잖아요. 엄마 성격이 원래 그렇다고 참으라고만 했잖아요. 제가 우울증 걸렸을 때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잖아요.
혜진 씨가 끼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어머니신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저는 웃었습니다. 쓸쓸한 웃음이었습니다.
어머니시니까 더 배신감이 큰 거예요. 가족이라면서 저한테만 희생을 강요했잖아요. 언니들은 왜 안 하세요? 딸이잖아요. 남편은 왜 안 해요? 아들이잖아요. 왜 며느리만 당연히 해야 해요?
수진 씨가 화를 냈습니다. 자기는 손주를 봐야 한다고, 바쁘다고. 혜진 씨는 병원 일이 힘들다고, 자기도 사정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도 사정이 있어요. 오 년 동안 일군 카페를 접었어요. 제 꿈을 포기했어요. 몸도 마음도 망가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제 사정은 묻지 않았어요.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냐고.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못합니다. 돌아가면서 하시든지 요양원을 알아보시든지 다른 방법을 찾으세요. 저는 제 삶을 살겠어요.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커피잔을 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후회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제 목소리를 낸 겁니다. 삼십 년 만에 가족회의 후 일주일 동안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남편은 매일 저를 설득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라고, 어머니가 불쌍하지 않냐고. 저는 단호했습니다. 제 결정은 변하지 않는다고.
남편은 답답해했습니다. 그럼 요양보호사를 쓰자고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라고 했습니다. 시누이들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수진 씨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언니가 너무하다고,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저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언니가 모시라고. 수진 씨는 말을 잃었습니다. 혜진 씨는 이성적으로 설득하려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하라고. 언니가 제일 시간이 많지 않냐고. 저는 웃었습니다. 시간이 많아서가 아니라 며느리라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친척들까지 나섰습니다. 시어머니의 동생인 고모님이 전화했습니다. 며느리가 어떻게 시어머니를 버리냐고, 패륜이라고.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그럼 고모님이 모시라고. 친동생이잖냐고. 고모님은 할 말을 잃으셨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내쳤다고. 일주일 후 두 번째 가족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시누이들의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수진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언니가 정말 안 할 거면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주변에 소문이 안 좋게 나고 있다고. 제발 마음을 돌리라고. 저는 준비해온 가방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서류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의 기록이었습니다. 우울증 진단서, 처방전, 상담 기록, 그리고 제가 몰래 써온 일기장들. 저는 그것들을 탁자 위에 펼쳤습니다.
제가 얼마나 견뎠는지 아세요?
모두가 서류를 내려다봤습니다. 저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결혼 첫 해 쓴 일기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상을 엎은 날, 친정 부모님을 쫓아낸 날, 제가 울면서 쓴 글들. 삼 년째에 쓴 일기에는 죽고 싶다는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십 년째, 이십 년째, 삼십 년째까지의 기록들.
이게 제 삼십 년이에요. 매일같이 무시당하고 무너지고 그래도 참았어요. 왜요? 며느리니까요. 가족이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못하겠어요.
혜진 씨가 당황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힘들었냐고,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저는 피식 웃었습니다.
말했어요. 수도 없이 말했어요. 남편한테, 언니들한테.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어요. 참으라고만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남편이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수진 씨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누이들을 번갈아 쳐다봤습니다.
제안할게요. 돌아가면서 하시죠. 일주일씩. 큰언니 일주일, 작은언니 일주일, 남편 일주일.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요. 공평하잖아요.
수진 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기는 손주 때문에 못한다고. 혜진 씨도 병원 일이 바빠서 어렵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허리가 안 좋아서 힘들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그럼 요양원 알아보세요. 저는 안 해요.
결국 결론이 났습니다. 요양원을 알아보기로, 시누이들이 비용을 나눠 부담하기로, 저는 최소한만 방문하기로. 모두가 불만스러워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가 버티니까 저는 처음으로 제 의견을 관철시킨 겁니다. 이 주일 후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입소하셨습니다. 시설이 괜찮은 곳이었습니다. 시누이들이 돈을 모아 비용을 냈습니다. 남편도 퇴직금 일부를 보탰습니다. 저는 짐을 싸는 것을 도왔습니다. 시어머니는 제를 노려보셨습니다. 말은 못하셨지만 눈빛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원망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담담했습니다. 죄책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를 괴롭힌 분입니다. 쓰러지셨다고 해서 그 기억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두 달 동안 간병했습니다. 하지만 더는 못하겠다고 했을 뿐입니다. 그게 잘못인가요? 요양원으로 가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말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면회를 가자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 이상은 아니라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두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실에 있던 병원 침대를 치웠습니다. 간이 화장실도 철거했습니다. 방을 청소했습니다. 모든 흔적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파에 앉았습니다. 텅 빈 거실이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웠습니다. 다음 날 저는 카페로 갔습니다. 석 달 만이었습니다. 먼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바닥을 닦고 창문을 열고 커피 머신을 점검했습니다. 손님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부터 다시 연다고. 손님들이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기다렸다고, 보고 싶었다고. 카페를 다시 열었습니다. 첫날 단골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이라고, 건강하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손님들은 저의 밝아진 표정을 보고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커피를 내리고 케이크를 자르고 손님들과 이야기하는 시간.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누이들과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가끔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니 면회 언제 갈 거냐고.
저는 짧게 답했습니다. 다음 달에 한번 가겠다고. 더 이상 친하게 지낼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위기 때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가족이라고 말할 자격이 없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요양원에 다녀왔습니다. 의무적으로 과일을 사들고 가서 삼십 분 정도 앉아 있다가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저를 노려보셨습니다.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제가 할 도리는 다 했습니다. 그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제 일상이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카페로 가고 손님들을 맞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는 평범한 일상. 하지만 이 평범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알았습니다. 자유롭다는 것, 제 시간을 제가 쓸 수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어느 날 저는 편지를 썼습니다. 삼십 년 전 스물여덟 배 저에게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앞으로 힘든 일이 많을 거라고, 하지만 견뎌내라고, 그리고 언젠가는 내 목소리를 내라고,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고, 내 삶도 소중하다고. 그렇게 쓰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저는 쉰여덟입니다. 늦었지만 제 삶을 되찾았습니다. 며느리이기 전에 김미숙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을 저를 위해 살겠습니다. 누구를 위해 희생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이기적이라면 이기적인 겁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삼십 년을 참았으니까. 이제는 제 차례니까. 여러분, 김미숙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며느리는 희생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나를 포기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삼십 년을 무시당하고 학대당한 사람을 쓰러졌다고 해서 돌봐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미숙 씨는 용기를 냈습니다. 못합니다 라고 말할 용기, 자신의 삶을 지킬 용기, 그것은 패륜이 아닙니다. 당연한 권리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늦지 않았습니다. 쉰여덟 배도, 예순에도, 일흔에도 자신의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참지만 마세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을 강요받는다면 당당히 거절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누구를 위해 희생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